하늘을 올려다볼 때마다 우리는 종종 광활한 우주 속에 과연 우리뿐일까 하는 질문을 던지곤 합니다. 드넓은 밤하늘에 무수한 별들을 보며 어쩌면 지구와 비슷한 환경에서 또 다른 생명체가 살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상상을 해보셨을 텐데요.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고독한 섬처럼 홀로 존재한다는 생각에 안주하곤 하죠. 만약 우리가 외계 생명체의 존재를 증명할 수 있는 결정적인 단서들을 이미 수없이 놓치고 있다면 어떨까요? 혹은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상식들이 사실은 거대한 오해의 장막에 가려져 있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 우리는 이러한 고정관념을 깨고 과학과 역사 속에서 발견되는 의외의 증거들을 통해 우주적 진실에 한 발짝 더 다가설 기회를 가져보려 합니다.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인류의 존재론적 질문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어줄 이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우리가 외면하고 있던 진실의 조각들을 함께 맞춰가며 우주 속 우리의 위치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해볼까요? 바로 우주에 대한 과학적인 역설입니다. 우주의 광대함과 무한한 시간 속에서 생명체가 탄생할 확률은 결코 낮지 않다고 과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우리 은해만 해도 수천억 개의 별이 존재하고 그중 상당수는 태양과 같은 항성 주위를 도는 행성을 가지고 있을 테니까요. 그 행성들 중에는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환경을 갖춘 곳이 수십억 개에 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렇게 많은 잠재적인 생명체의 보금자리가 있는데도 어째서 우리는 외계 문명의 명확한 흔적을 발견하지 못했을까요? 바로 이 질문이 천구백오십 년 물리학자 엔리코 페르미가 던진 유명한 질문, 모두 어디 있죠? 로 대표되는 페르미 역설의 핵심입니다. 우주가 이렇게나 광활하고 오래되었다면 지적 생명체가 진화하여 우주를 탐험하고 다른 문명과 접촉할 가능성은 매우 높을 텐데 왜 우리는 아무런 신호도 받지 못하고 아무도 만나지 못했을까요? 이 역설은 인류의 우주적 고독에 대한 가장 강력하고도 혼란스러운 의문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수많은 과학자들은 이 역설을 해명하기 위해 다양한 가설들을 제시해 왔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대여과기, Great Filter 이론이죠. 이 이론은 생명체가 탄생하여 지적인 문명으로 발전하는 과정에서 넘기 어려운 거대한 장벽, 즉 여과기가 존재한다는 주장입니다. 예를 들어 생명의 기원 자체가 극도로 희귀하거나 단세포 생물이 다세포 생물로 진화하는 과정이 엄청난 난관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지적 생명체가 고도로 발전하면서 스스로를 파괴하는 문명의 종말이 보편적인 현상이라는 섬뜩한 가설도 존재하죠. 우리가 아직 그 대역과기를 통과하지 못했거나 이미 통과했다면 다른 문명들이 그 장벽을 넘지 못했을 것이라는 해석도 가능합니다. 또 다른 가설로는 외계 문명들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거나 우리가 사용하는 전파 기술이 너무 원시적이어서 그들의 신호를 감지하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어쩌면 그들은 우리를 의도적으로 피하거나 혹은 우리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존재하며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형태일지도 모른다는 상상도 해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가설들은 명확한 답을 주지는 않지만 중요한 것은 이 페르미 역설이 단순히 공상과학의 영역이 아니라 우주의 생명과 지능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근본적으로 뒤흔드는 과학적 질문이라는 사실이죠. 이 역설은 우리가 우주를 바라보는 방식 자체에 깊은 의문을 던지며 우리 인류의 존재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우주에서 홀로 빛나는 작은 점일까요? 아니면 광활한 우주 속에서 아직 발견되지 않은 거대한 연결고리의 일부일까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종종 목격해온 미스터리한 관측 사례들을 통해 우주적 진실에 대한 또 다른 단서들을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그 미스터리한 관측 사례들을 함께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먼저 우리 시대의 가장 뜨거운 논쟁거리 중 하나죠. 바로 미확인 공중현상, 즉 유에이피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과거에는 단순히 미확인 비행물체 유에프오라고 불리며 음모론의 영역으로 치부되곤 했습니다만 최근 들어 이 현상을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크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군사 전문가나 정부 기관에서도 이 현상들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미 해군 조종사들을 비롯한 군 관계자들이 직접 목격하고 보고한 사례들은 단순한 오해나 착시라고 넘기기에는 너무나도 구체적이고 일관된 증언들을 담고 있습니다. 상상하기 어려운 속도로 움직이거나 갑작스럽게 방향을 바꾸고 심지어는 아무런 추진 장치 없이 공중에 정지하는 등 현재 인류의 기술로는 설명하기 힘든 비행 능력들을 보여주고 있죠. 이러한 보고들은 더 이상 개인적인 경험담으로만 치부되지 않습니다. 미국 국방부는 공식적으로 UAP 태스크포스를 구성하여 체계적인 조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관련 보고서들을 의회에 제출하고 일반에 공개하기까지 이르렀습니다.
이 보고서들은 목격자들의 진술뿐만 아니라 레이더 기록, 적외선 영상, 심지어는 전투기 조종석에서 촬영된 실제 영상 자료들까지 포함하고 있어 그 신뢰도를 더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 현상들은 과연 무엇일까요? 단순한 기상현상일까요? 아니면 다른 국가의 비밀 병기일까요? 혹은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어떤 존재의 흔적일까요? 이 질문들은 현대 과학의 최전선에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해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미스터리한 현상이 비단 현대에만 국한된 것은 아니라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인류의 오랜 역사 속에서도 현대 과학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경이로운 지식과 기술의 흔적들이 곳곳에서 발견되곤 하죠. 고대 문명의 유물이나 신화, 기록들을 살펴보면 당시의 기술 수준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건축물이나 천문학적 지식들이 등장하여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남아메리카 페루의 나스카 평원에 그려진 거대한 지상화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수백 미터에 달하는 이 그림들은 지상에서는 그 전체 형상을 알아보기 어렵고 오직 하늘 위에서만 완벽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과연 고대인들은 무엇을 위해 그리고 어떻게 이런 거대한 그림들을 그릴 수 있었을까요? 또 이집트의 피라미드는 어떻습니까? 수십 톤에 달하는 거대한 돌들을 정확한 각도로 쌓아 올린 그 건축 기술은 현대의 공학자들조차 감탄을 금치 못하게 합니다. 심지어 일부 피라미드들은 특정 별자리와 정확하게 정렬되어 있어 고대 이집트인들의 뛰어난 천문학 지식을 엿볼 수 있게 하죠. 마야 문명의 정교한 달력과 천문학 지식 역시 경이로움 그 자체입니다. 당시의 관측 장비로는 불가능했을 법한 행성들의 움직임과 주기를 정확하게 예측해냈다는 사실은 여전히 학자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쟁거리입니다. 아프리카 말리의 도곤족이 수천 년 전부터 시리우스 별에 보이지 않는 동반성인 시리우스 B의 존재를 알고 있었다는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죠. 망원경조차 없던 시절, 그들은 어떻게 육안으로는 관측 불가능한 별의 존재와 그 특성을 알 수 있었을까요? 이러한 고대 문명의 미스터리들은 이른바 고대 외계인 또는 고대 우주인 이론으로 연결되기도 합니다. 즉, 과거에 외계 문명이 지구를 방문하여 인류에게 지식과 기술을 전수했을지도 모른다는 가설이죠. 물론 이에 대한 학계의 해석은 다양하며 고고학자들은 고대인들의 뛰어난 관찰력과 지혜, 그리고 당대의 기술적 한계를 뛰어넘는 독창적인 방법들을 통해 이러한 업적을 이루었을 것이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풀리지 않는 의문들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이 모든 것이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혹은 인정하려 들지 않는 어떤 거대한 진실이 숨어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외계 생명체의 존재를 그저 믿느냐, 믿지 않느냐의 단순한 이분법적 사고에 갇혀 있는 동안 이처럼 과학적인 관찰과 역사적인 기록, 그리고 우주 자체의 거대한 질문들이 이미 우리에게 수많은 증거들을 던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 증거들은 단 하나의 명확한 답을 제시하지는 않지만 우리가 우주와 생명에 대해 지금껏 가지고 있던 이해의 지평을 근본적으로 흔들며 우리는 과연 이 광활한 우주에서 홀로 존재하는가? 라는 질문을 더 이상 피할 수 없게 만듭니다. 지금까지 제시된 이 다양한 사례들은 단순히 흥미로운 이야기거리가 아닙니다. 인류의 지식과 과학적 탐구의 최전선에서 끊임없이 제기되는 실제적인 질문들이며 우리가 어쩌면 외면하고 있었을지도 모르는 진실의 조각들이었음을 이제는 인식해야 할 때입니다. 우주적 고독감과 동시에 무한한 가능성에 대한 경외감이 교차하는 이 지점에서 우리는 인류의 존재론적 질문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게 됩니다. 외계 생명체의 존재 여부는 단순히 과학적인 호기심을 넘어 우리 인류의 기원과 미래, 그리고 이 거대한 우주 속에서 우리의 진정한 위치를 재정의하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증거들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에서 우리가 결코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 그 답을 명확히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 질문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던지는 것 자체가 바로 인류의 지적인 진화를 이끄는 가장 강력한 힘이 아닐까요? 어쩌면 가장 결정적인 증거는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저 멀리 어딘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주변에 존재하지만 우리가 미처 인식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도 해봅니다. 다음 시간에는 외계 생명체와의 접촉이 인류 문명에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우리는 그 운명적인 만남을 어떻게 준비하고 맞이해야 할지에 대한 심도 깊은 논의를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